힘이 들고 운동을 하고 나니까 스트레스 받는다, 다음엔 하기 싫다, 이럴 때는 체력이 딸려서 그렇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쪽에서는 스트레스를 안 받는데 아무리 좋은 것도 내가 감당이 안 되는 상황에서 계속 하게 되면은 스트레스를 받는 것입니다. 그게 정신적인 것이든 신체적인 것이든, 특히 이제 운동은 이제 신체적인 것인데 체력적으로 부담스러워 가지고 몸이 이제 반응을 하는 거거든요. 몸이 생각한다 하는 것을 이해하시면 나는 누가 그렇게 하면 좋다, 키 큰다 해서 하고 싶은데 몸이 해보니까 감당이 안 돼 가지고 한번 하고 나니까 뭐 근육통도 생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하려고 마음 먹으니까 몸이 자꾸 이제 도망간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신체적으로 오는 스트레스인데, 이것을 해결하는 방법은 점진적으로 운동량을 조금씩 조금씩 올려가면서 하고 나니까 몸이 상쾌해지고 즐거워지더라, 이런 느낌을 그대로 유지해야만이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